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이혜민 캐스터.
네, 기상센터입니다.
네, 오늘 일교차가 크다고요?
네, 오늘 아침 봄을 시샘하는 추위가 반짝 기승을 부렸습니다. 다행히 낮부터는 기온이 껑충 오르면서 예년 이맘때 봄 날씨를 회복하겠는데요. 그만큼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크게 납니다. 변덕스러운 기온 변화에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체온 관리 잘해주시고요. 실내 습도와 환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차가웠던 아침 공기와 달리 하늘 표정은 좋습니다. 쾌청한 하늘에 싱그러운 봄 햇살까지 비치고 있는데요. 종일 이렇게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낮 동안 온화한 날씨 속에 바깥 활동하기에도 무난하겠습니다. 화창한 날씨만큼이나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 어제보다 2, 3도 정도 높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8도, 청주와 대전 9도, 대구, 울산 11도, 창원과 부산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대기는 갈수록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충남과 호남 서해안을 제외한 전국 곳곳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특히 전남 여수와 영남 곳곳은 건조 경보가 내려져 있는 상황인데요. 봄바람까지 제법 강해 불이 나면 대형 화재로 번질 수 있어 더 주의해야 합니다. 내일까지 맑고 일교차 큰 봄 날씨가 이어지다 수요일인 모레 전국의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반가운 봄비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